안녕하세요, 부평 히어로즈 에어맨입니다. 오늘은 KCS 이제 종료 기념으로 이제 부평 히어로즈 매장 대표분과 KCS 삼 등 하신 윤현수 친구를 여기다가 이제 인터뷰를 하려고 해요. 그 윤현수 친구는 원래 저희 부평 히어로즈에 다니는 로컬 중 한 명이었는데 이번에 금정 배틀시티에서 그 대표로 나가서 삼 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쪽이 윤현수 친구고요.
안녕하세요.
이쪽이 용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로 요, 우리 때 드래곤 준 친구이죠. 지금부터 인터뷰 조금씩 해볼게요. 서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질문을 드려도 텐데 그 거부하실 수 있어요. 그냥 꼽다 싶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어,
네, 그러니까 멈춰! 내가 그걸 왜 말하지? 기분이 나빴다. 나, 나, 나 이렇게 아, 아 이러면서 안 해줘도 돼요. <laughs> 그럼 넘겨드리겠습니다.
어, 아,
예.
그리고 아름다운 편집 기술로 목소리 <laughs> 뭐 수정해달라 그러면은 노이즈 넣어드리겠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음,
그리고 얼굴 안 나가니까 뭐 마음껏 하셔도 돼요. 자, 일단 용준군에게 먼저 물어볼게요. 그 현재 매장 대표로 선출되셨을 때 소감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 그 결승전에서 질 뻔했는데 그 상대의 실수로 인하여 이겨서 정말 기뻤습니다.
아, 상대의 실수가 너무 기뻤다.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아, 좀 <laughs> 성격이 좀 이상한 친구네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본선 진출까지 해서 삼 등까지 하신 현수 친구의 그 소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는 일단 먼저 부평에 사는데 이 시드를 따려고 금정까지 멀리 가서 땄거든요. 그래서 좀 더 뜻깊었고 좀 더 기뻤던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두 친구의 소감을 들어봤어요. 한 친구는 이제 상대방의 실수가 너무 기분이 좋았다. <laughs> 그리고 한 명은 멀리 가서 땄지만 그만큼 보람이 있었다 라는 식의 소감 잘 들었고요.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이번에 현수 친구에게 먼저 질문을 드릴게요. 혹시 대회 전체 중에 인상 깊었던 상대의 플레이나 아니면 자신의 아쉬웠던 순간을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KCS 첫 사 강전 첫 번째 경기에서 제가 그냥, 그냥 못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그 막 카드를 쓴 타이밍이나 막 그래가 다 아쉽게 플레이해가지고 이게 되게 기억에 계속 남더라고요.
<laughs>
너무 아쉬웠습니다.
어, 그럼 그 미련이 남았다.
그래서 예,
그게 최하 worst 플레이.
예.
그 베스트 플레이는 없, 없었나요? 자신이 잘했다거나 아니면 상대가 잘했다거나.
아, 베스트 플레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냥 기억에 나는 판이 이거는 그 지역 예선 여기서 사 강에서 세 번째 경기에 이게 extra turn이 선언이 되고 증식해지를 맞았는데 여기서 아 근데 여기서 그 그냥 뭘 안 하고 지면 뭘 안 하고 엔드하면 그냥 지겠다 해서 그냥 증지를 맞고 달렸던 적이 있는데 이때 그 증지를 맞고 상대가 뭘 못 뽑으셔서 가지고 그냥 킬을 내서 이긴 그 이겼을 때가 있는데 이때가 예, 그 판단이나 이랬던 게 좀 괜찮지 않았나.
음. 가장 인상 깊었다. 음, 최고의 순간은 자신, 그러니까 자신의 판단을 믿고 달려서 킬을 냈을 때, 그리고 가장 아쉬웠던 순간은 그 자신이 너무 게임의 플레이를 너무 막한 느낌이 있고, 그러니까 실패한 느낌이 있는 판이 있었다.
예, 네, 예, 그죠. 긴장도 많이 했어가지고 생각이 뚝뚝 끊어지더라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준 친구의 그 가장 인상 깊었던 베스트와 가장 망한 것 같다 하는 worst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가장 망했던 순간은 본선 그 지형, 아, 그 B조 예선에서 두 번째 게임에서 그 메인전인데 사실 니비루 메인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갔는데 그걸 생각하지 않고 이제 다섯 번 이상 해서 니비루를 맞고 진 판이 가장 망했던 순간인 것 같고, 가장 베스트인 순간은 본선 첫 번째 게임에 그 이브, 이스마스 바고스카랑 링그리보랑 루어를 세트하고 이겼던 순간이 가장 인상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가장 자신이 원하는 베스트 필드가 나왔을 때, 그러고 나서 이겼을 때 기분이 좋았고, 안 좋았던 거는 상대방이 니비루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생각한 부분을 망각하고 전개하다가 맞고 진 판이 아쉬웠다, 이 말씀이시죠?
네.
네, 틀린, 뭐 제가 말한, 뭐 다시 정리해드리는데 거기서 뭐 자, 틀린 부분이 있으면 다시 말해주면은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말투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어쨌든 여기까지 질문 종료되었고요. 세 번째, 그러고 이제 앞으로 자신이 하고 싶은 테마나 이제 두 분에게 동시에 질문 드리는 거예요. 먼저 말씀하실 분은 그냥 손가락만 이렇게 올려주시고 먼저 지-, 답변하시면 됩니다. 뭐 답변하기 싫으시면 그냥 가만히 손 내리고 있으면 질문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자, 지금 할 질문은 앞으로 하고 싶은 테마나 내가 요거는 꼭 재밌어 보여서 한 번쯤은 캐치해봐야겠다, 내가 요거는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봐야겠다 라고 하는 테마가 있으신 분은 손가락을 올려주시고 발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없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음.
음, 현수 친구.
이번에 이번에 일본에서 먼저 나온 버스트 오브 데스티니에서 상검이라는 테마가 나왔는데 이게 그 일러스트도 멋있고 컨셉도 그 뭐지? 일 뭐야 중국의 유명 칼들인가? 그 이름을 갖다 붙여놔가지고 만들었더라고요. 뭐 근데 이것도 그렇고 성능도 그 티어권에 진입할 성능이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음, 상검이라는 테마가 눈여겨보고 저지 있다. 그 티어를 갈 정도의 성능이 될 것 같기도 하, 되는 것 같고, 하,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일러스트도 너무 취향에 맞는다, 이 말씀이시고, 어, 용준 친구는 넘겨드릴까요? 아니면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도 돼요.
저는 그냥 셀러맨을 하고 싶긴 한데 그 핀더리즈라는 테마를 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아, 귀여워서? 아니면 세서?
그냥 재밌어 보여서요.
재밌어 보여서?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 할게요. 짧게 이제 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마지막 질문, 벌써 마지막 질문이에요. 아쉬운.
어, 이거 굉장히 빠르네.
<laughs> 좋죠? <laughs> 두 분은 이제 뭐 벌써 이게 이런 거 해보는 게 처음이라 <laughs> 빨리 끝내는 게 최고 좋죠.
아, 나이스. 네.
네, 일단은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서로 각자에게 질문을 할게요. 일단은 뭐 용준 친구에게, 만약에 다음에 케이씨에스가 또 열린다, 또는 공인대회가 코로나가 진정이 돼서 다시 오픈이 된다 하면 다시 참여해서 해볼 생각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일단 저는 공인 대회에서 최종 우승을 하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도 열린다면 참가하고 싶습니다.
아, 국대를 노리겠다.
예.
국대나 케이씨에스 일 위를 노리겠다.
네.
네. 그리고 현수 친구는
뭐 물론 열리면 하겠 할 것 같은데 그래서 그 대원 그 뭐지 이번 케이씨를 준비하면서 그 대원 쪽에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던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아, 근데 이렇게 한다면 계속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코로나 상황이었는데도 준비를 철저하게 해서 아무 탈 없이 끝난 것 같으니까 다음에도 이렇게 해주시면 참가할 의향이 있다.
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두 친구분에게 그 출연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해드리고 두 친구분이 뭐 앞으로 하는 게임에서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모두 부평 히어로즈 에이맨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